오늘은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삼 차 세계대전의 문턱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동맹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군이 북한 병력 삼천 명으로 부랴트 특별대대를 편성 중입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 협력을 넘어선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북한이 무려 일만 명의 군인을 러시아에 파견했다는 정보입니다. 이는 냉전 시대를 연상케 하는 대규모 군사 지원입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악의 축이 형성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에서 북한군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이제 북한군이 직접 전투에 투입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전쟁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지만은 않은 듯합니다. 북한군 열여덟 명이 탈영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이는 북마이너스러 동맹의 균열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아니면 더 큰 혼란의 전조일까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북한군의 전장 투입을 공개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방장관도 북한군 파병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사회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 모든 것을 가짜뉴스라고 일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거들이 쌓여가는 가운데 과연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이런 움직임이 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국제 질서가 재편되는 이 순간 우리는 계속해서 주시하고 경계해야 합니다.